다음에 이 정면에서 봤을 때 이게 코고요. 여기 이제 어금니인데요. 코 쪽을 이렇게 단면으로 받는 엑스레이를 보면 이 검은색이 정상이고요. 공기의 흐름이 이런 데가 막혀 있어요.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막혀 있고 여기도 막혀 있고 만큼 막혀 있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막혀 있어요. 그래서 산소가 코로 들어가는데 어려움이 있겠죠. 이런 아이들을 보면 항상 척추 라인이 똑바로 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왼쪽으로 돌렸을 때는 여기서 귀가 이렇게 많이 차이가 있는데 오른쪽으로 돌렸을 때는 조금 더 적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척추가 틀어져 있으니까 이 좌우 돌려 있는 게 적당한지 아닌지를 체크를 해보면 이런 아이들은 항상 척추가 이렇게 많이 틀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척추 측만증 환자로 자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수술을 하고 전신마취를 하고 여기를 잘라내는 수술하고 입원하고 약을 먹고 꼬매고 여러 가지 복잡한 과정들을 겪는데, 그런 수술 없이 전신마취 없이 간단한 장치를 입안에 끼워줘서 이 장치를 통해서 이 입안에 혀의 움직임, 근육의 움직임이 부드러워지면서 스스로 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약을 쓰지 않고 전신마취를 하지 않고도 치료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 결과 8월달, 그 다음에 4월달인데요. 한 3개월부터 여러 가지 증상이 좋아되고 한 6개월 이후에 보통 엑스레이를 제가 찍어보는데 이쪽 아데노이드 부분 이렇게 넓어졌죠. 이 부위가 이렇게 넓어진 걸 볼 수 있고요. 3.8에서 6.1. 그 다음에 이쪽 편도선 부위, 이 부위가 1.2에서 무려 14.5mm로 넓어졌어요. 그러니까 산소가 잘 통하니까 아이가 숨을 편하게 쉬고 잠을 잘 때 깊이 잘 수가 있고 코 고는 소리 없이 잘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밤에 충분히 뇌가 쉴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이에게 물어봤어요. 너 이 장치 치료하고 나서 어떻게 되냐고 물어봤더니 아이가 숨 쉬는 게 7배 편해졌어요. 꿀잠을 자고요. 예전에는 아이 표현에 일어나면 조금 졸렸는데 요즘에는 꿀잠 잤어요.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아침이라서 몸이 개운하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빠가 얘기하기에도 코도 골지 않고 수면무호흡도 많이 개선됐다고 표현은 되는데, 코를 보면 여기는 이만큼이 막혀 있었는데 지금은 막힌 부분이 개선돼서 코로도 숨을 잘 쉬는 아이로 변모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턱 라인도 좀 좋아지고 척추 라인도 좀 더 개선이 되는 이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데노이드 수술 없이 비수술로 코골이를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전신마취 안 하고 그 다음에 수술을 하지 않고 약 먹지 않고도 많이 개선될 수가 있습니다. 이 장치에 대해 국가로부터 정식 특허를 받았어요. 천여 건의 임상 데이터와 오랜 연구를 바탕으로 국가로부터 인정받은 것입니다. 지금까지 33년차 치과의사 더 밸런스 치과 서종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